사랑제일교회발 확진자가 800명을 넘어선 가운데 경찰이 추가 검사 대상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방역당국과 협력해 압수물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광화문 집회 참석자 확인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제일교회 측은 불법 압수수색이라며 서울지방경찰청장 등을 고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기완 기자.
네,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앞입니다.
네, 그곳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바로 사랑제일교회인데요. 방역당국에 의해서 교회는 폐쇄됐고 접근은 차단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접근을 차단하고 있는 게 교인들로 보이는 사람들이라는 건데, 이 사람들은 지금 교회 안팎을 오가면서 오히려 취재진들의 접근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폐쇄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안에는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금까지 사랑제일교회 교인 2천여 명에 대한 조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확인되지 않은 사람들인데, 이와 관련해 경찰이 지난 21일 저녁 사랑제일교회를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서울시는 일단 압수수색을 통해서 교회 방문자와 교회 안에서 숙식하던 사람의 명단은 물론 지난 15일 광화문 집회를 계획한 회의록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방역당국과 협조하면서 기존 제출 명단과 비교하며 누락된 부분이 있는지, 또 검사 지연 작전 등은 없었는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사를 위한 참고인 조사 등도 자가격리로 한계가 있는 데다 방역조치가 우선인 만큼 수사 자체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는 이와 함께 2차 진원지로 지목된 광화문 집회 참석자 명단을 별도 방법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집회 현장에 30분 이상 머무른 사람의 통신 기록을 확보해 6,900여 명의 휴대전화 번호를 확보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진단검사를 받은 건 30%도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방역당국은 익명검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신상을 비밀로 붙여서라도 추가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겁니다.
네, 경찰과 방역당국이 명단을 확보하고 검사하는 데 여념이 없는데요. 그런데 사랑제일교회 측에서 또 반발하고 나섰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랑제일교회 측은 조금 전 2시쯤 이곳에서 세 번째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이번에도 정부의 방역 지침에 반발하면서 위법이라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정세균 국무총리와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등을 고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5일 광화문 집회 참가자에 대한 위치 기록 조회 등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에 해당한다는 건데, 진단검사 명령을 내리는 것에 대해선 형법상 강요와 직권남용죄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대면 예배를 금지한 것에 대해서도 헌법상 주어진 권리를 침해한 것이라며 박 장관을 고소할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경찰이 지난 21일 서울의료원에서 전광훈 목사의 휴대전화도 압수수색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절차에 변호인이 입회하지 못해 현행법상 불법 압수수색이라고 주장하면서 장하연 서울지방경찰청장을 검찰이 수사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앞에서 YTN 박기환입니다.